국민의힘 김현아 전 의원이 기초의원 공천을 미끼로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의혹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김 전 의원은 차명 계좌를 이용해 2021년 2월부터 약 1년간 6천만 원이 넘는 불법 자금을 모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4월 한 시민단체가 김 전 의원을 고발했는데 경찰은 이달 중에 사건을 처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국민의힘은 김현아 전 의원에 대한 비리 의혹을 별도로 조사할 계획입니다.
김현아 전 의원에 대해서 제기된 비리 의혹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하도록 지금 당무감사위에 요청할 예정입니다.
신희진 당무감사위원장은 어제 오후 첫 당무감사 회의를 열었습니다.
힘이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당협위원장은 뭐 시의원, 도의원이든 공천도 하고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속한 당무감사 발표와 달리 국민의힘은 지난해 5월부터 김 전 의원의 비리 의혹을 수차례 제보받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보자는 국민의힘 고양정당협의 청년위원장이었던 김영호 씨입니다. 지난해 5월 경기도당에 김 전 의원의 공천 비리 의혹을 제보했습니다. 지역 주민 2,000명의 감사 요청 동의서를 함께 제출하고 비리를 조사하라는 1인 시위까지 나섰다고 합니다. 그러나 6일 지방선거가 끝난 뒤에도 당무감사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왜 이런 의혹들에 대해서 해명하지 않냐. 의혹만 좀 너네가 정말 떳떳하면 의혹을 좀 밝혀달라. 나 좀 맘 편하게 좀 선거운동하게. 근데 끝까지 묵묵부답 하니까 진짜 뭔가 구린 것 같으니까 짜증이 나니까 얘기 좀 해달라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니까.
지난해 국민의힘이 접수한 김 전 의원 관련 비리 제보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김 전 의원이 당헌 당규를 무시하고 밀실에서 청년 시의원 후보자를 뽑았다는 겁니다. 헌정사상 첫 10대 시의원으로 기록된 천승아 고양시 의원은 당선 후에도 아빠 찬스 등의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둘째는 김 전 의원의 불법 정치자금 조성 의혹입니다. 이광환 당협 사무국장은 또 다른 당원이 불법 정치자금 문제를 국민의힘에 신고했다고 말합니다.
정치자금법에 관련돼서 이 돈봉투 수수 그리고 뇌물성 대가성 공천헌금 그 부분도 똑같이 같이 당무감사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김현아 전 의원은 당협 운영위원들이 자발적으로 거둔 회비고 본인은 관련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회비 납부는 청년위원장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김 전 의원의 지시로 회비를 냈고 20명 남짓의 청년위원회 운영비용 수백만 원도 청년위원장이 개인 돈으로 부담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대선을 준비하면서 활동비가 많이 필요하니 120만 원을 일괄 납부해라. 그래서 아마 운영위원들 전부가 120만 원을 일괄 납부를 했고 저도 그런 명목으로 이제 120만 원을 납부를 했고 그 별도로 이제 청년위원회 활동하는 것들은 전부 제 개인 사비로 다 지출했습니다.
요구가 직접 있었나요? 김현아 의원이?
120만 원을 납부하는 것에 대해서는 김현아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고,
김현아 전 의원의 비리 의혹은 지난해 4월 시민단체가 검찰에 처음 고발했고 5월과 7월에는 당원들이 국민의힘 경기도당과 중앙당에 각각 감사를 요청했습니다. 뉴스타파 보도 후 국민의힘은 신속하게 당무감사에 들어갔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실상은 1년 전부터 관련 제보를 받아놓고도 제때 감사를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현아 위원장님께서 이제 잘못을 인정하고 정말 사과를 해야 될 곳은 사실 당원, 고향정의 당원들이고 또 지지해주신 시민분들이시거든요. 묵인했던 시의원, 도의원님들 모두가 정말 시민분들께 사죄드리고 정말 올바르게 정치하셨으면 좋겠어요. 네.